아니, 당신 거 엉뜨 몰라? 엉덩이 뜨시게 뜨뜻하게 그 의자에 그 불렀는 거 있잖아, 그거.
아, 그걸 엉뜨라고 하는 거야? 아유, 당신 덕에 하나 배웠네.
응, 응, 응.
점점 줄었더랬죠. 그런데 제가 취업을 하고 난 후 남편과의 대화가 차 안에서 쉬지 않고 서로 이어집니다. 당신은 오늘 집에서 뭐?
강원석.
시더라고.
어, 그러게. <laughs> 당신 요즘 자꾸 맛있는 거 해먹더라. 쓸데없는 거 저의 음식도 안 하더니 갑자기 왜 그래? 내가 해주는 밥이 이제 맛 없나?
아이, 뭔 소리야. 그럴 리가 있나. 아니, 그 당신 일하고 오면은 피곤할까 봐 그렇지. 그리고 내가 해준 밥을 당신이 그 맛있게 그 잘 먹는 모습 보면은 나는 또 그게 기분이 좀 좋아요. <laughs>
어머머, 당신이 그런 말도 할 줄 알아? 어디 보자. 아니, 지금 해가 어느 쪽에서 떴어? 북쪽에서 뜬 거 아니야?
이런 이상한 사람 같은 그 나이 든 사람 놀리는 거 아니야.
<laughs> 절대 변하지 않을 것 같았던 남편. 평생 부엌 일은 당연히 여자가 오는 일만 하는 가장이라고 큰소리 뻥뻥 치던 남편이 암으로 한동안 아프고 나이 들면서 조금씩 바뀌어가는 모습이 신기하기만 합니다. 심지어